최근 적지 않은 외국 주재 중국 대사관과 영사관들에서 통지를 발부해 해외 중국 국민들이 방역을 강화하고 안전의식을 높일 것을 당부했다. 첫째, 전염병 대응 강화해야 한다. 최근 많은 국가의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상황이 반등하면서 오미크론 변이주가 유행하기 시작했다. 한국, 네팔, 르완다, 스리랑카 등 나라 주재 중국 대사관들은 모두 방역 안내를 발표하여 중국 국민이 자기 보호를 강화하고 밀집된 장소에 가는 것을 피할 것을 호소했다. 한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다음과 같이 밝혔다. 최근 한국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상황이 재차 반등하면서 일일 증가 확진자가 일만 내지 이만 명 좌우로 돌아갔다. 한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한국에 있는 중국 국민들에게 한국의 사회적 개방 통제 정책이 비록 대폭 완화되었지만 신종 코로나 전염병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감염 위험도 존재하기 때문에 중국 국민들이 개인 보호를 계속 잘하면서 마비사상을 근절하고 개인 보호를 잘할 것을 당부했다. 둘째, 출행 안전에 주의해야 한다. 현재 북반구 나라들이 여름철에 들어서면서 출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여러 개 외국 주재 중국 대사관과 영사관이 출행안전 당부를 발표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주재 중국 총영사관은 여름방학이 다가옴에 따라 재미 중국 국민들의 출행도 점차 많아지면서 중국 국민의 여행 중 돌발사고, 차량 내 물품 절도 등 사건과 관련한 도움 요청 사례가 뚜렷이 증가했다고 밝혔다. 칠월 칠일 한국 주재 제주총영사관은 여름방학 안전당부를 발표하여 제주해수욕장이 이미 대외에 개방되어 제주를 찾는 관광객들이 많아진 상황에서 중국 국민들은 수영과 출행 안전에 주의해야 한다고 밝혔다. 제주 총영사관은 다음과 같이 밝혔다. 중국 국민들은 바다 수영을 하기 전 날씨 변화를 주목하고 필요한 기능 훈련을 받으며 안전보호 조치를 요해야 한다. 이외 구조시설 사용 방법을 익히고 구명조끼를 정확하게 착용하며 방역을 잘해야 한다. 만약 강풍, 폭우 등 악천후가 닥치면 절대 바다에 들어가 수영하거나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지 말아야 한다. 이외 총영사관은 제주는 산이 많고 길이 좁아 도로 정황이 복잡한 데다 마침 태풍철까지 겹쳤으므로 중국 국민들은 운전할 때 차량 상태를 점검하고 보험이 구전한 상태에서 감속하여 운전할 것을 당부했다. 한국 법률에 따르면 승용차는 전원이 안전띠를 착용해야 하고 절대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